아름다운 꽃의 전설. 사랑의 시작, 바늘꽃. 꽃잎과 열매가 바늘처럼 가늘고 뾰족하다 하여 이름 붙여진 바늘꽃의 전설입니다. 옛날 어느 마을에는 바느질로 생계를 이어가는 청년이 홀로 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흉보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를 보고 남자가 바느질을 한다며 놀리고 업신여겨서 주위와 단절된 채 늘 홀로 외로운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을에 심한 전염병이 닥쳐 사람들이 고통스러워하자 바느질 청년은 주저없이 그들에게 밤낮으로 옷을 지어 병든 이들에게 깨끗한 옷을 내어주며 헌신했습니다. 그는 찢어진 옷을 꿰매듯 아픈 사람들의 마음을 행복으로 이어주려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그도 끝내 전염병으로 쓰러지게 됩니다. 마지막 순간을 느낀 바느질 청년은 마지막 기도를 남깁니다.
내가 가더라도 누군가의 해진 상처를 이어주듯 소외받는 인연을 이어주는 도움은 계속 세상에 남기를.
그가 눈을 감자 하늘이 그의 순수한 마음에 감동한 듯 마을에 만연한 전염병은 사라집니다. 그날 이후 마을 곳곳에는 바늘 다발 같은 꽃들이 피어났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것을 보고 바느질 청년의 기적이다라며 놀라워하며 이 꽃을 바늘꽃이라 불렀습니다. 모양이 찢어진 천을 꿰매는 바늘처럼 끊어진 인연과 상처를 이어주는 바늘처럼 보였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바늘꽃을 보며 상처를 치유하는 꽃, 끊어진 인연을 이어주는 꽃이라 불렀습니다. 그래서 세월이 흐르며 사람들은 중요한 의식을 치를 때나 멀리 떠나는 이에게 바늘꽃을 건네곤 했습니다. 그것은 다시 만나자라는 약속의 징표며 희생과 헌신을 상징하는 꽃으로 기억됩니다. 한 남자의 자비의 마음에서 비롯된 바늘꽃의 전설은 상처와 단절을 치유하는 힘, 그리고 인연을 새롭게 이어주는 따뜻한 기운을 담은 이야기로 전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른쪽 동그라미 구독 버튼 체크하시면 더욱 다양한 이야기를 만날 수 있습니다. 각오의 아름다운 꽃의 전설로 오늘도 더욱 풍요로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